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오디하고 온주밀감류, 평년 결실수, 그다음에 평년 수확량, 네, 초점 맞춰서 볼게요. 자, 오디. 평년 결실수는 소수점 첫째 자리 반올림에서 정수 단위로. 자, 과상 이 호. 과상 이 호라고 하는 품종에 표준적으로 일 미터에 백삼십일 개가 있더라. 이게 품종별 표준 결실수예요. 오디 평년 결실수 산출식에서의 B값, 고정값. 네. 안 바뀌죠? 그 다음에 최근 오 년간 과거 결실수의 평균값, 대문자 A가 아예 제시가 돼 있네요. Y도 제시가 돼 있고, 예. 가입주수, 표준 수확량 주당으로 나와 있고요. 표준 가격, 아, 오디 복분자는 표준 수확량으로 가입을 하죠. 가입 수확량은 표준 수확량으로 한다 적혀 있진 않지만요. 네, 표표, 평표. 그 다음에 표준 가격 가입 비율 백 퍼센트 있고요. 표준 결실수는 즉 백삼십일 개에는 농금원 이론서 평균 표준 결실수 B와 동일한 것으로 한다. 즉 요거 체크해 놓은 다음에 이십오 년도에 수정 여부 확인합시다. 기억나시죠? 평균 아닌데 저렇게 써있더라. 자, 평년 결실수를 구하세요. 다 있네요. 백이십 개 곱하기 오분의 사. 백삼십일 개 곱하기 오분의 일 하면 되겠죠? 보정은 없더라. 가입연도 표준 결실수 또 백삼십일. 그러니까 B, C 다 백삼십일이니까 곱하기 일이더라. 자, 이 결과값이 백이십이 개가 나오네요. 자, 보험 가입 금액을 구하세요. 음, 우리 수확감소 보장, 과실손해보장 가입 금액이 같이 나와 있는데 복분자는 안 실려있고 오디는 실려있는데 그나마 잘못 실려있죠. 수정되면서 복분자도 들어와야 하지 않을까요? 그쵸? 복분자만 왜 차별해요? 그쵸? 네. 가입 금액 기억하시고 표준 수확량 주당으로 나와 있으면 과수원 단위로 만들어주면 되죠. 과수원 단위 가입이잖아요. 과수원 단위 가입. 네. 과수원 단위 가입, 표준 가격, 평년 결실수, 이 결과값이 우리가 인수 관련 수확량에서 배웠지만 여기 쓰인다 보셨죠? 평년 아까 백이십이, 표준 백삼십일, 땡땡땡 원, 원. 천원 단위 미만 절사, 아, 천원 단위 절사, 그리고 만원 단위 미만 절사. 이 보험가입 금액이요.
이렇게 됐는데, 음, 과거에는요, 만 원 단위 미만 절사가 나왔었어요. 사실 이런 표현은 맞지 않는 표현이지만 우린 이론서대로 그냥 만 원 단위 미만 절사하래요. 그러다가 천 원 단위 미만 절사로 바뀌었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천 원 단위 절사로 바뀌었어요. 미만자 빠지고 절사. 결국 똑같아진 거죠, 옛날로. 네, 만 원 단위 미만, 천 원 단위 절사하래잖아요. 제가 요거 바뀌었었을 때 이거 잘못된 겁니다. 고쳐질 겁니다 했어요. 어. 약관과 농금원 이론서를 막 혼동하셔갖고 잘못 반영한 것 같습니다 했어요. 근데 최초본 나온 다음에 더 이상 수정하지 않겠습니다. 농금원 이론서 했던 최종본. 어, 예전에는 여러분 제가 손해평가사 자격시험 볼 때만 해도요. 시험 한 달 전까지 이론서가 계속 바뀌었었어요. 정말 시험 한 달 전까지 계속 수정했었어요. 근데 농금원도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었는지 농금원 이론서 체제로 바뀌면서 최초본 나오고 한두 번 수정 반영한 다음에 이 이상은 바꾸지 않겠습니다. 즉 잘못된 게 있어도 그대로 가겠습니다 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 개정되는 거 미리미리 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잘못된 건데도 그냥 쭉 갔어요. 모든 문제집, 모든 답을 다 수정했어야 됐죠. 만 원 단위 미만 절세에서 천 원 단위까지. 가입금액이 바뀌면 보험료부터 수, 고칠 게 좀 많아요. 그쵸? 보험금부터 네, 가피자니까요. 다시 이렇게 돌아왔더라고요. 네. 이런 역사가 있으니까, 이런 역사가 있으니까 살짝 또 우려가 되니까 이십오 년도 농금원 이론서 나오면 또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건 기본적으로. 물론 제가 개정 특강 다 해드리겠지만 여러분도 이론서 새로 나오면 여러분이 지금 정리해 놓고 계신 거 그거 탁 찾아보시면 되잖아요. 자, 오디. 결실수는 소수점 이하, 퍼센트는 셋째 자리 이하 절사 버리래요. 음, 계약상 있네요. 가입비율 백 퍼센트고 보험 가입금액도 안 나왔죠. 네. 계산할 줄 알고요. 우린 표준결실수, 품종별 표준결실수 있고 평년 결실수를 계산해야지 아까 위에 문제처럼 나오겠네요. 네. 뭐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또 보험료 문제에 나오겠고요. 네.
평년 결실수 산출해서 보험가입금액 구하고 계약자 부담보험료 구하고, 가입금액이 나와야 계약자 부담보험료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보험금도 나오죠. 평조, 미평, 오디의 보상 방식은 수확감소랑 동일하더라. 네. 자, 그럼 하나씩 해볼까요? 음, 일단 평년 결실수부터 해야 돼. 이십사 년도 가입하려는 해의 평년 결실수 계산해야죠. 일, 이, 삼, 사, 오, 오 개년치 맞아요. 육 개년치부터 하면 습관적으로 왼쪽부터 하시면 안 됩니다. 미가입한 해는 지워버리시고, 미가입한 해. 식은 다 아시겠지만 일단 써놓고 시작하죠. 뭐. 오분의 하나, 둘, 셋, 넷 다 가입했죠. 그러니까 네, Y가 사죠. 사. 네, 평년 결실수가 다 있어요. 사. 플러스 B는 정해져 있잖아요. 품종별 표준 결실수 곱하기 오분의 일. 일 마이너스 오분의 Y나 뭐, 그쵸? 똑같죠. 자, 계산한 결과값을 한도, 얘는 아래 한도 없죠? 위 한도만 있어요. 표준 결실수의 일 점 삼 배. 백 퍼센트 백삼십일 개를 넘어갈 것 같으면 비교해 보시면 되는 거죠. A만 구하면 됩니다. 십구 년도 A. 사고 있네요. 사고 있으니까 조사 결실수가 있겠죠? 자, 평년의 오십 퍼센트 칠십과 백삼십 중에 큰가? 그럼 이 해의 A 값은 백삼십. 여기도 있네요. 평년의 오십, 그러면 육십이 점 오인가요? 육십이 점 오와 백의 큰 값, 그럼 이 해의 A 값은 백. 평년의 오십, 칠십과 육십오 중에 큰 값, 이 해의 A 값은 칠십. 평년의 오십, 이건 육십오인가요? 육십오와 백삼십오 중 큰 값, 이 해의 A 값은 백삼십오. 다 더해서 Y로 나누면 되겠죠? 네. 소수점 처리하시고, 그럼 이 결과값도 나올 것이고요. 봤더니 백삼십, 백칠십, 백삼십오 나누어서 Y 했더니 백팔 개가 나오네요. 평년 결실수는 백십이 개가 나오고요. 백삼십, 백칠십, 백삼십오. 네. 평년 결실수 나왔어요. 백십이 개, 백십이 개. 자, 보험 가입 금액을 산출하세요. 이제 이건 뭐 눈 감고도 하시죠, 뭐. 네. 과수원 단위 표준 수확량 다섯 주, 아니 다섯 주란다. 주당 오 킬로그램, 그다음에 이백 주, 표준 가격이 여기 있네요. 육천 원. 평년을 이제 보정해 주는 거죠. 표준건은 완전히 내 거라 하기엔 좀 그러니까. 네. 표표, 평표, 보험가입 금액 천 원 단위 절사하시면 오백십이만 원.
자, 가입금액 나왔으니까 이제 계약자 부담 보험료야 뭐 너무 쉽죠. 계약자 부담 보험료 가입금액 오백십이만 원에 순보험료 중에 지원보험료 차감하고죠. 순보험료율이 없네요. 영업보험료의 구십 퍼센트니까 영 점 일에 구십 퍼센트, 즉 영 점 영구구 퍼센트란 얘기죠. 네. 가, 요 나왔으니까, 요 나왔으니까 손 나와야죠. 손 일 마이너스 영 점 이. 이렇게만 하면 그냥 순보험료, 지원보험료 차감해야죠. 무조건 정부는 순의 오십 퍼센트, 지자체의 사십 퍼센트니까 합이 영 점 구, 계약자 부담 보험료. 여기에서 뭐 끝내지 않고 미경과 비율, 뭐 해지 사유 뭐 이런 거 제시한 다음에 미경과 비율 제시하고 환급보험료 구하라 할 수도 있겠고요. 네. 어떻게 응용되겠다라는 거 항상 생각하시고요. 자, 보험금, 보험금. 자, 오디, 오디의 보상 방법 생각해 보자고요. 보험기간은 계약 이십사 시부터 수확까지 가지도 않아요. 결실 완료 시점. 음, 결실수의 감소를 보장하죠. 결실수의 감소. 수확량의 감소, 수확 감소 보장하고 같은 원리더라. 음, 피해율은 평년 결실수, 조사 수확량 대신 조사 결실수, 미보상 감수 결실수, 평년 결실수. 평년은 조금 전에 구한 것처럼 하시면 되고, 네. 미보상이야 뭐 평 마이너스 조사 결실수에 이걸 보상해야 되는 결실수 감소인데 이만큼은 보상하지 않을게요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조사 결실수 어떻게 하죠? 조사 결실수 오디. 복분자하고 다른 점은 주간부가 있어서 이게 어느 포기의 열매야 어느 주의 열매야 할 필요는 없다. 다 나온다. 근데 가지가 많고 열매수가 많고 작고 다 매실처럼 수확해서 양을 재기도 어렵고 그게 복분자랑 같은 점이죠. 조사가 어려우니까 우리는 무엇을 한다? 이 중에 가장 긴 거 하나, 둘, 셋. 표본 가지를 가장 긴 결과모지를 뽑는다. 그쵸? 그래서 결과모지의 결실수 합계를 잰다. 즉 표본주가 만약에 뭐 다섯 주다. 다섯 주 곱하기 한 주당 가장 긴 거 세 개, 가지 열다섯 개, 열다섯 개의 결실수를 다 센다. 나누기 표본 가지 하면 가지당이 나오겠지만 모양 빠지니까 가지 길이 합계를 잰다.
그러면 몇 개 미터당이 나온다. 이해되시죠? 자, 이 미터를 우리는 이제 주라고 씁니다. 주. 주당 몇 개 쓰고 속으로는 미터당. 어, 미터를 왜 주당이라 하지? 해서 이 결과값을 우리는 주당 환산결실수라고 한다. 이게 오디의 핵심이에요, 핵심. 즉, 오디의 모든 결실수는 조사 결실수뿐만이 아니라 품종별로 표준 결실수도 그렇고 결국 미터당이더라, 미터당. 미터당. 평년 결실수도 오디나무 한 주 일 미터에 몇 개가 기대되니 표준 결실수도 품종별로 한 주 일 미터에 몇 개가 표준이니, 아까 과상 이유는 여기가 백삼십일 개라는 거예요, 표준적으로. 조사 결실수도 이렇게 나온 환산 결실수를 공식에 대입해서, 우리 왜 주당 착과수를 공식에 대입해서 수확량을 만들어내듯 조사 수확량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오디의 특징은 전부 다 미터당이더라, 미터당. 네. 가장 핵심을 하셨어요. 자, 이번 문제에서는 사실 이걸 보자는 거예요, 이거를. 자, 아까 표준결실수 온 미터당, 여기 안 써 있어도 주, 즉 미터당. 이거 우리 백십이 개였나요? 안 써 있어도 주 미터당. 한 주에 이만큼이 기대된다. 백십이 개 맞나요? 백십이 개 맞죠? 자, 근데 여기 조사결실수가 제시돼 있어요. 미보상도. 어, 여기 갑자기 막 숫자가 커졌어요. 그쵸? 네. 자, 이 문제 통해서는 우리가 봐야 될 게 오디의 단위예요, 단위. 별거 아닙니다, 오디. 사실 이건 계산하다 만 거예요, 여러분. 계산하다 만 거. 아니, 갑자기 일 미터에 백십이 개가 기대되고 백삼십일 개가 표준인데 만 오천 개가 나올 수가 없죠. 그쵸? 과거에 심심치 않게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아직도 이렇게 나오는 문제들 있고 우린 대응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런 문제. 어렵지 않아요. 만 오천 개를 나눠주면 돼요. 뭘로? 실제 결과 주수로 이백으로. 자, 오디나무 한 주는 이렇게 생겼다 그랬죠? 일 미터. 그럼 이런 게 이백 주 있대요. 그럼 이백 미터네요. 이백 주 이퀄 이백 미터. 나눠주면 미터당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좋은 문제 아니죠. 네, 좋은 문제는 아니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과목 가셔서 보실 때 조사 결실수를 다 산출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나누기 실제 결과 주수를 하는 게 있어요. 나누기. 이걸 하다 만 거예요. 이걸 하다 만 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러분 그냥 나눠주면 됩니다. 실제 결과 주수로. 네.
오케이. 미보상 감소 결실수도 마찬가지예요. 천 나누기 이백. 그럼 피해율 나오겠죠? 네. 음, 여기 한번 보세요. 피해율은 아까를 다 이백으로 나눈 거 하면 이십팔 점 오칠 또는 이런 식으로 나와도 사실 실제 결과주수로 나눠주기 전과 후일 뿐이지 비율이니까 퍼센트는 똑같이 나와요. 퍼센트는. 안 나눠주면 안 될까요? 보험금 구해라, 피해율 구해라. 그러면 사실 이것만 나오면 되죠. 그쵸? 예. 그래서 오답 처리는 못할 것 같지만 별표 구, 오디 주당으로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오디의 개념에 더 충실하잖아요. 네. 주당, 미터당으로 풀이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나누시면 됩니다. 네. 어, 그럼 왜 나눠야 될까요? 아주 근본적인 질문. 왜 나눠야 될까요? 여러분, 이거 안 나누면 안 되냐고. 지금 실제 결과 주수로 나눠주기 전 조사 결실수가 만 오천 개였죠. 그쵸? 얘 기본이 뭐였어요? 조사 대상 주수 곱하기 주당 환산 결실수예요. 아까 결실수 합계 나누기 가지길이 합계로 나온 거 원래 미터당인데 우리 주당으로 바꿔부르기로 했잖아요. 내가 만약에 지금 백 주를 조사해야 되는데 일 미터에 몇 개씩이 있어 이거잖아요. 그쵸? 얘 뭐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했던 과수들의 조사 대상 주수 곱하기 주당 착과수하고 같은 원리예요. 그쵸? 자, 얘네들의 막 이것저것을 대입하잖아요. 뭐 미보상 주수도 대입하고 평년 수확량도 대입하고 과중도 대입하고 해가지고 조사 수확량이 나오죠. 그쵸? 그 조사 수확량은 산출된 값을 그대로 하지 우리가 뭘 나누지 않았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에 막 뭐를 적용해서 조사 결실수를 만들 텐데 왜 마지막에 실제 결과 주수로 나눠줘야 되냐고요. 이유는 주당 착과수는 여기에 있는 과실수 전부예요. 그러니까 내가 조사해야 되는 나무가 백 주인데 주당 백 개야. 그럼 과수원 전체의 과실수예요. 나눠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환산 결실수는요. 내가 지금 조사해야 되는 나무가 백 주인데 이 나무, 오디 나무의 전체 결실수인가요? 아니잖아요. 이 중에 일 미터의 결실수잖아요. 즉 일반적인 과수 품목의 이 값, 조사 대상 주수 주당 착과수는 과수원 전체 과실수에 몇 퍼센트 피해받니, 몇 퍼센트 거두니, 뭐 과중이 얼마니, 미보상 주수 수확량이 얼마니 이런 걸 대입하니까 과수원 전체 값이니까 나눌 필요가 없는데 얘는 한 나무에 요만큼만이라고, 요만큼. 어차피 과수원 전체 값이 아니에요. 네. 그런 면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우리는 하던 대로 약속한 대로 미터당으로 나눠주면 된다. 이런 측면에서도 저런 측면에서도 왜 미터당으로 해줘야 되는지를 한번 살펴본 거예요. 오케이. 자, 오디도 이제 조사결 실수 산출 방법만 하시면 이 과목에서 다 하시는 거예요. 네. 자, 우리 온주밀감류 한번 볼게요. 온주밀감류 품목의 이십사 년 가입을 위한 평년 수확량을 구하세요. 소수점 미만 반올림에서 정수 단위로 킬로그램은 무화과와 온주밀감류만 평년 수확량을 구하더라. 자, 무화과는 일반적인 종합과수 품목하고 다 똑같죠. 차이점은 마지막에 계산된 평년 수확량을 한도 비교할 필요 없더라. 포도, 복숭아, 밤무화과, 포복, 밤무. 자, 온주밀감류는 계산된 평년 수확량 한도 해야죠. 가입연도 표준 수확량, 즉 이십사 년도 표준 수확량의 백삼십 퍼센트 한도. 그러니까 계산된 값이 많이 넘어간다 싶으시면 비교해 보시는 거고. 무화과 온주밀감류 또 하나의 차이점이 뭐였죠? A값, A값. 무사고일 땐 똑같았어요. 그쵸? 가입연도 표준과 평년의 큰 값 중에 백십 퍼센트. 유사고인 경우가 달랐죠? 유사고 무화과 같은 경우는 조사 평년의 오십 중에 큰 값. 온주밀감류는 수확량이 없기 때문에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유사고인 경우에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죠? 평년 수확량에서 평년 수확량만큼을 거두어야 하지만 사고로 발생한 피해율을 차감하면 얘를 조사 수확량에 대응하는 개념으로 하기로 했어요. 네. 제가 왜 밑줄 그었는지 이해되시죠? 동상해 비율 그냥 적용하면 안 된다. 실제 얘는 그냥 표본 값일 뿐이다. 표본 조사 결과값. 실제는 걷어놓은 거는 손해 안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잔존 비율에 적용해야 된다. 제가 예를 뭘로 들었었죠? 만약에 동상해 비율이 오십 퍼센트, 근데 잔존 비율이 사고 시점 잔존 비율 남아있는 수확량의 야, 잔여 수확량의 양, 양이나 뭐 잔여 수확량 비율이나 잔존 비율이나 같은 말이에요. 네. 육십 퍼센트다. 그럼 실제 손해는 동상해로 인한 손해는 삼십 퍼센트라고요. 실제 손해 빼고 나머지를 거두는 거, 조사 수확량에 대응하는 거. 네. 우리 수확기 잔존 비율에 적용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음, 문제를 만약에 온주밀감류 저는 이거 좀 유력하다 보거든요. 어. 이유는 기존에는 온주밀감류는 평년 수확량을 뭐 어떻게 응용해서 연계된 문제 나오기가 쉽지 않았어요. 피해율을 그냥 제시하고 구하라고까지는 할 수 있지만, 네. 근데 지금은 일 과목에도 평년 수확량 일 과목 내용이잖아요. 피해율 계산 방법이 다 나와 있잖아요. 주계약 피해율, 등급 내 등급 외, 어. 그리고 동상해도 다 나와 있고, 그러면 어차피 우리 이 과목에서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일 과목에서 피해율도 계산해서 평년 수확량도 구하고 보험금도 구하고 연계되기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만약에 문제를 정말 여러분 막 짜증나게 낸다면 지금 이 문제는 모든 연도에 가입한 모든 연도에 동상해 특약을 가입한 걸로 했죠. 네. 근데 예를 들어 이십일 년도 가입, 이십이 년도 미가입, 이십삼 년도 가입, 그리고 가입한 해에도 어떤 해에는 보통약관만, 어떤 해에는 동상해 기간만 피해, 막 조건을 다 다르게. 그럼 여러분 실제 시험에서는 이 압박감, 시간에 쫓기는 긴장 이것 때문에 다 다르게 하면은 어딘가 하나에서는 삑 하게 돼 있어요. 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볼게요. 이십사 년도 일, 이, 삼, 사, 오. 미가입한 해는 일단 지우시는 거죠, 뭐. 자, 이십일 년도 모든 연도에 동상해 특별약관 다 가입했고요. 이십일 년도 보통약관 피해율 사십 퍼센트 제시가 됐어요. 제시가 안 됐더라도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온주밀감류. 그때 이론 시간에 우리 이거 했었죠? 수확전 피해율, 수확기 피해율, 동상해 피해율 각각. 네. 수확전 피해율은 이론서에는 지금 일 과목에 없어요. 이 과목 본문에도 없어요. 수확전 피해율은. 이건 별표 구에만 있어요. 그럼 평균 수확량 구하는 문제 나오긴 어렵겠죠. 수확전 피해율은. 수확기 피해율은 어떻게 하겠죠? 이론서 본문에는 일 과목 모두 얘만 나와 있잖아요. 얘가 곧 주계약 피해율로 나와 있잖아요. 그쵸? 피해과 실수. 모든 피해율은 이거죠 뭐. 기준과 실수. 자, 이 피해과 실수를 각각의 기간에 어떻게 구분하느냐예요. 수확기에는 등급 내, 등급 외로 나눈대요. 우리 감귤 그림도 봤잖아요. 등급.
자, 등급 내는 정상, 정상은 등급 내입니다. 우리 과실분리에 따른 피해 인정 개수 떠올려 보세요. 등급 외는 무피해 과실인데도 등급의 피해 과실 삼십 퍼센트형으로 분류됐어요. 네, 정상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칠 회 시험에 합격자 갑자기 증가했다. 기억나시죠? 십오 점 다 부여해, 추-, 출제 오류로. 네. 피해 과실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로 구분하더라. 등급 외 피해 과실은 영 점 오, 오십 퍼센트만 인정하더라. 피해 인정 개수는 당연히 삼십 퍼센트가 열 개다. 그러면 열 개 곱하기 영 점 삼, 영 점 오, 영 점 팔, 일 점 영 되겠죠? 네. 여기에 이 두 기간의 피해율에는 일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이 있어요. 동상해 기간은 피해과실수 나누기 기준과실수, 그때는 피해과실이 팔십 퍼센트형, 백 퍼센트형밖에 없지만 일 마이너스 비가 없다. 이유는 손해 계산할 때 한꺼번에 하기 때문에. 네. 즉 이 피해율을 구해서 이거 다 과실 제시한 다음에 이거밖에 제시가 안 되겠죠. 네. 이거 아니면 동상해. 네. 구해서 피해율 구하고 연계 연계 문제 내기 쉽습니다. 자, 등급 내 등급 외로 나눈 피해율이 사십 퍼센트란 얘기예요. 이십일 년도에. 동상에는 사고 없고. 그럼 뭐 쉽죠. 자, 만과 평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해율. 근데 사십 퍼센트니까 여기 영 점 사오면 육십 퍼센트 거둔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만하고 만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사, 육천하고 둘 중에 큰 값. 아, 만이 아니죠. 만의 오십 퍼센트. 네. 육천 나오겠네요. 이 해의 A 값은 육천. 평년의 오십과 평년 곱하기 일 마이너스 P 중에서 큰 값. 네. 육천 나오죠. 자, 이십이 년도 두 기간 모두 사고 있었네요. 그럼 보통 약관 피해율 영 점 이 플러스 동상해 피해율 영 점 삼 곱하기 잔존 비율 제시되면 좋은데, 네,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뭐. 둘 다 계산하게 할 수도 있고, 동상해 피해율과 잔존 비율을, 아니면 잔존 비율 이렇게 사고일자만 딱 제시하고 공식 세 개 암기해서 하게 하는. 여러분 지금 이 밑에 보시면 저는 이 문제 풀이를 음, 이십오 년도 농금원 이론서 이렇게 변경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일월 달이니까 아까 사고일자가 일월 십일이었죠. 여기 십 적용해서 문제풀이 한 건데 우리 농금원 이론서가 항상 모든 걸 다 반영하진 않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십오 년도에 확인해 보시고 안 바뀌었으면 이십사 년도 공식으로 하셔야 되겠죠? 여기가 육십팔인가요? 그래요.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잔존 비율, 잔존 비율 구해야 되겠죠. 잔존 비율. 사고일자만 집어넣으면 이십육 퍼센트. 영 점 이육. 자, 그러면 피해율이 이십이 년도 피해율은 이십칠 점 팔 퍼센트 나오네. 이십칠 점 팔 퍼센트. 여기 잔존 비율 곱하기 동상의 피해율이 칠십팔, 아, 칠 점 팔 퍼센트인데 보통약관 피해율 더하니까요. 그러면 이십이 년도는 구천오백의 오십 퍼센트와 구천오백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이칠이, 당연히 얘가 크겠네요. 둘 중에 큰 값. 저는 지금 그냥 평년과 평년의 오십 퍼센트와 피해율 차감한 것 가운데 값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그러면 답은 육팔오구. 이 해의 A 값은 육팔오구. 이십삼 년도는 무사고니까요. 무사고는 표준과 평년의 큰 값의 백십 퍼센트니까 만 천의 백십 퍼센트, 만 이천백. Y는 삼이고요. 다 나왔죠 뭐. 자, 그럼 A 값은 육천, 육천팔백오십구, 만 이천백 나누기 와이 삼, 팔천삼백이십. B 값은 표준 수확량 평년 다 구하면 되는 거고요. 구천, 어디에서 B? 만천, 구천. 그리고 가입연도의 표준 수확량 집어넣으면 끝. 여러분 온주밀감 좀 신경 쓰세요. 어, 여러분 지금 거의 일 점 칠 과목 수준까지 다 하셨어요. 고생하셨고요. 다음 강의 뵙겠습니다.